친, 찐, 찐, 친 해봐.
친, 찐, 찐, 친.
찐, 친, 찐, 친.
아니야.
왜 이렇게 어려운 거 시켜?
친, 찐, 찐, 친.
너도 그거 시켜봐. 일본어 어려운 나.
카이로 뾰꼬 뾰꼬 미 뾰꼬 뾰꼬.
아와세로 뾰꼬 뾰꼬. 무 뾰꼬 뾰꼬.
아, 근데 우린 단장 단장 해야겠다, 언니.
저 단신지 아닌데.
여기선
자, 단장 단장. 여기선 단신지야.
어쩔 수 없어. 너 170 넘니?
아니야. 그래서 어쩔 수 없어.
레이야, 이건 뭐야?
이거.
이거 그거야? 마사지?
맞아, 맞아. 다리도 이렇게 할 수 있고, 이건 얼굴에 이렇게 할 수도 있고.
막 다리도 하다가 얼굴도 하다가 막 그러는 거야?
맞아.
나 이거 지금 만져도 되는 거야?
아, 내가 이걸 항상 닦고 있다고.
어?
왜?
너 이거 뭐야? 너 딱 걸렸어. 너 이런 거 학교에 들고 다니라 했어, 엄마가?
안 돼요.
레이야.
아니야, 내가 차 안에서 심심할 때.
레이야, 거짓말 치지 마.
맞는.
학교.
이 친구를 최근에 좀 많이 쓴 것 같아요.
레이 보류.
원래 제가 싫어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좀 좋아한 것 같아요.
레이야, 너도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, 잘.
아니? 아닌데?
이거 좀 맵지 않아?
아닌데?
이거 딱딱해 아니면 말랑말랑해?
딱딱해.
어여, 딱딱해.
왜 웃어요?
이거 너무 크지 않아?
아닌데.
아니야?
몰라.
너무 귀여워.
지목해봅시다.
하나, 둘, 셋. 레이. 아니라고.
화났어, 미안해.
야, 레이 화났어.
미안해.
미안하다.
미안.
아니라고.
진짜 아니야?
아니라고.
그럼.
아니라고.
너 아니야?
아니라고.
일단 레이.
레이 언니. 아, 레이 언니래.
레이 언니? 레이 언니?
나 집에 보내줘. 집이야. 여기 집이야. 여기 집이야.
일단 레이.
저는 별로예요. 저는 별로예요.
어? 야, 얘 나.
야, 레이야, 레이야. 안녕. 그냥 레이.
하나, 둘, 셋. 레이 언니.
레이야. 진짜 고생 많았고.
레이야, 고생 많았고 너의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해.
내가 잘 챙겨줬어.
그러니까 리더 언니 잘했어야지.
야, 미안.
몰라줘서 미안해.
한국어가 아니에요.
아기다리 고기다리.
나는 너무 기다려져.
저는 간절한 거죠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뭔지 알 것 같대.
이제 다 답을 말해주세요.
데뷔.
맞아요.
데뷔가 별로세요?
맞아, 데뷔 별로예요.
데뷔가 별로냐고요?
네, 너무 당당하게. 별로야. 별로예요.
저는 별로예요.
충격 발언. 레이 데뷔 별로다.
이건 안 할래.
너무 웃겨.
김레이 진짜 너무 웃기네.
어떡해.
레전드 찍었어. 데뷔 별로.
야, 미안하다. 우리 나왔어야 되는데.